여러분, 혹시 모든 걸 끝내버리고 싶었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저는 있었어요. 육십칠 세, 작년 겨울, 눈 내리는 밤이었죠. 집에서 혼자 창밖을 보며 생각했어요. 이제 더 살 이유가 없나 봐. 은퇴한 지 오 년, 자식들은 각자 가정을 꾸리고 연락도 뜸했어요. 아내는 십 년 전 하늘나라로 떠났고 그 빈자리는 채워지지 않았죠. 매일 똑같은 하루가 반복됐어요. 아침에 눈 뜨면 텅 빈 집, 티비 소리만 울리고 밤이면 잠이 안 와 천장을 쳐다봤어요. 건강마저 나빠졌어요. 무릎이 아파 걷는 것도 힘들어졌고 의사가 관절염이 심해요라며 진통제를 처방해줬죠. 그날 밤 약국에서 받은 그 약을 꺼내 손에 쥐었어요. 하얀 알약이 손바닥에서 굴러다니는데 이걸 한 번에 먹으면 편해질까? 라는 생각이 머리를 채웠어요. 누구나 한 번쯤 죽음을 떠올리지 않나요? 저는 그날이 그랬어요. 티비에선 연말 특집 방송이 시끌시끌했지만 제 귀엔 아무 소리도 안 들리더라고요. 그러다 문득 먼지 쌓인 오래된 라디오가 눈에 들어왔어요. 아내가 생전에 좋아하던 물건이었죠. 손이 저절로 갔어요. 별 생각 없이 켜봤는데 그 순간 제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하시죠? 이 밤이 저를 어떻게 살렸는지 끝까지 들어보세요. 인생은 생각보다 이상한 방식으로 우리를 붙잡거든요. 그날까지 제 삶은 무너진 벽돌집 같았어요. 은퇴 전엔 회사에서 인정받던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아무도 저를 찾지 않았어요. 자식들은 각자 바빠서 아빠, 잘 돼요 라는 문자 한 줄이 전부였죠. 딸은 손주 사진 보내주며 바빠서 정신없어요라 하고 아들은 다음에 갈게요만 반복했어요. 아내가 떠난 뒤론 집에 생기가 사라졌어요. 그녀는 요리를 좋아하던 사람이었죠. 주방에서 김치찌개 끓는 냄새, 된장국 퍼지는 향기. 그게 없으니 밥 먹는 게 고역이 됐어요. 배달 음식으로 때우다 보니 위까지 망가졌어요. 매일 아침 약 먹고 낮엔 멍하니 티비 보고 밤엔 잠 안 오는 천장만 쳐다봤죠. 그러다 무릎이 더 나빠졌어요. 계단 오를 때마다 뼈가 삐걱거렸고 의사는 수술해야 할 수도 있다고 했어요. 비용도 부담이었지만 혼자 회복할 자신이 없었어요. 동네 친구 하나가 걷기 모임 가입해보라고 했지만 몇 걸음 걷다 통증에 숨이 차서 포기했죠. 어느 날 우체통에서 복지센터 전단지를 봤어요. 노인 무료 건강검진이라더라고요. 별 기대 없이 갔어요. 거기서 간호사가 물었어요. 최근에 기분이 어떠신가요? 그 말에 목이 메어 대답 대신 눈물이 터졌어요. 죽고 싶어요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지만 차마 뱉지 못했어요. 집에 돌아와 그날 밤 진통제를 손에 들었어요. 손이 떨리더라고요. 그런데 라디오에서 흘러나온 노래 한 곡이 제 손을 멈추게 했어요.
라디오에서 흘러나온 건 아내가 좋아하던 옛날 가요였어요. 그 멜로디가 귓가를 때리는데 갑자기 젊은 날이 떠올랐어요. 아내와 작은 방에서 라디오 켜놓고 춤추던 때, 결혼 전 둘이 시장에서 떡볶이 먹으며 웃던 순간, 눈을 감고 그 목소리에 귀 기울였어요. 노래가 끝나고 디제이가 말했어요. 이 노래를 신청하신 분, 육십 대 김모 씨께서 사연을 보내셨네요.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삶의 의미를 잃었는데 이 노래를 들으며 다시 살아야겠다고 다짐했어요. 그 말이 제 가슴을 찔렀어요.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라디오에서 신청곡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떨리는 손으로 전화기를 들었어요. 신호음이 울리고 디제이가 받았죠. 네, 어떤 사연인가요? 목이 잠겨서 간신히 말했어요. 저도 아내 잃고 힘들어요. 노래 하나 틀어주세요. 디제이가 따뜻하게 물었어요. 어떤 곡이세요? 젊은 시절 아내와 듣던 밤안개요. 전화를 끊고 기다렸어요. 한참 뒤 라디오에서 제 목소리가 나왔어요. 최 모씨 사연입니다. 아내를 잃고 힘들어하던 분이세요. 이어서 밤안개가 흘러나왔죠. 그 노래를 들으며 울었어요. 아내가 옆에 있는 것 같았어요. 누군가 내 얘기를 듣고 있다는 게 위로가 됐어요. 다음 날 아침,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뭔지 아세요? 이 작은 계기가 제 삶을 뒤흔들었답니다. 아침에 초인종이 울렸어요. 문 열어보니 낯선 오십 대 남자가 서 있더라고요. 모자 쓰고 어깨가 축 처진 사람이었죠. 최 모씨세요. 라디오 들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누구세요? 물으니 그가 머뭇거리며 말했어요. 저 근처 동네 살아요. 어제 사연 듣고 찾아왔어요. 같이 얘기라도 하고 싶어서요. 얼떨결에 집으로 들였어요. 이름은 상훈이라고 했죠. 낡은 소파에 앉아서 차 한 잔 놓고 몇 시간이나 떠들었어요. 상훈은 저도 아내 잃고 힘들었어요. 삼 년 전이었죠. 술만 먹다가 죽으려 했는데 어느 날 길에서 주운 강아지가 저를 살렸어요라더라고요. 그 말에 피식 웃음이 나왔어요. 강아지가요. 상훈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녀석이 꼬리 흔들며 저를 쳐다보는데 내가 필요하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다 상훈이 제게 제안했어요. 우리 같이 강아지 산책시키며 걷기 시작해볼까요? 무릎 때문에 망설였어요. 저 걷기 힘든데 했더니 상훈이 웃으며 말했죠. 천천히 하면 돼요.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다음 날 상훈이 강아지 땅콩을 데리고 왔어요. 갈색 털에 눈망울이 반짝이는 녀석이었죠. 땅콩이 꼬리 흔들며 제게 달려드는데 오랜만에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상훈과 같이 동네 한 바퀴 돌았어요. 무릎이 아팠지만 이상하게 참을 만하더라고요. 이게 운명일까요?
상훈과 땅콩 덕에 매일 아침 산책을 시작했어요. 처음엔 십 분 걷기도 힘들었죠. 다리가 후들거리고 숨이 찼어요. 그래도 땅콩이 제 옆에서 깡충거리며 따라오니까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한 달 지나니 삼십 분을 걷게 됐어요. 무릎 통증도 조금씩 줄었어요. 병원 갔더니 의사가 놀라더라고요. 운동이 효과를 봤네요. 수술 안 해도 될지도요. 건강이 나아지니까 마음도 달라졌어요. 아침에 눈 뜨는 게 덜 무거워졌죠. 어느 날 상훈이 말했어요. 우리 동네 라디오 방송국에서 봉사자 모집해요. 같이 해볼까요? 그 라디오가 저를 살렸으니 뭔가 돌려주고 싶었어요. 방송국에 가서 사연 읽는 일을 맡았어요. 낡은 마이크 앞에 앉아서 매주 노인들의 편지를 읽었죠. 자식 잃은 아픔, 병과 싸우는 하루, 외로운 밤. 그 사연들이 제 아픔과 닿았어요. 어느 날 한 통 편지가 왔어요. 제 모씨 목소리 들으며 다시 살 힘을 얻었어요. 아내 병간호하다 지쳤는데 감사합니다. 그걸 읽는데 눈물이 났어요. 방송 끝나고 상훈이 박수치며 웃더라고요. 형님, 이제 사람 살리는 사람이 됐네요. 내가 누군가를 살리고 있다니. 죽음을 결심했던 그날, 라디오가 저를 살렸고, 이젠 제가 누군가를 살리고 있어요. 몇 달 뒤, 땅콩이 새끼를 낳았어요. 그 생명을 보며 또 울었어요. 인생이 이렇게 뒤바뀔 수 있다니, 믿어지세요. 이게 제 새 장이었어요. 죽음을 결심했던 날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날 밤 진통제를 손에 쥐고 창밖을 보던 제가 지금은 라디오에서 사연 읽고 강아지 새끼들과 뛰놀아요. 인생은 끝인 줄 알았던 곳에서 새 길을 열어주더라고요. 라디오 한 곡, 낯선 손님, 꼬리 흔드는 강아지, 그리고 누군가의 감사. 이 작은 것들이 저를 살렸어요. 여러분도 지금 힘들다면 주변을 둘러보세요. 뜻밖의 곳에 빛이 있을지도 몰라요. 저는 요즘 아침마다 땅콩이랑 산책하고 방송국에서 편지 읽으며 웃어요. 자식들도 가끔 놀러와서 아빠, 젊어졌네요라며 놀리죠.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힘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의 그날을 나눠주시면 저도 큰 위로가 될 겁니다.